여기 있는 물이 있으면 안 되지. 어, 글쎄, 글쎄, 가자, 가자. 아.
잘 가.
야, 옷을 입고 있지 왜 이렇게 안 입고 있어, 추운데.
안에 히트텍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까부터 이 짝길이 맞다 그랬잖아.
선배님도 아까 이쪽 때 헤매지 말입니다.
나는 진드건이 수사를 한 거 아니야, 엄마.
수사가 아니고 수사지 말이야.
왜 이렇게 말대꾸를.
아! 아, 아 그래도 그 덕분에 만났지 않습니까?
아가 여기 사방천지가 그냥 산짐승들이요. 어, 다친 데는 없는겨? 어, 여기 여기 이 집 맞아? 어, 맞아. 그래, 가자. 어. 어휴.
조금 고민을 하자.
키는 더 올릴까요?
어, 살, 어, 한, 더 올려봐.
네.
많이 올려.
많이요?
어. 그래.
맞아?